안녕하세요, 썬더볼트입니다. 오늘 참 먼 곳까지 왔네요. 무엇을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요, 눈이 오거나 아니면 눈이 정말 많이 쌓였을 때 차가 앞으로 못 가는 상황, 차가 앞으로 못 가는 상황, 이렇게 눈이 많이 쌓인 상황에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냐. 생각보다 쉽게 갈 수 있는 경우인데도 이거 하나 몰라가지고 이 눈밭을 못 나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거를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이 산골짜기까지 왔습니다. <laughs> 눈이 지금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얼마 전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어, 제 차 엠투에다가 윈터 타이어를 껴가지고 왔고요. 윈터 타이어만 껴있으면은 어지간히 눈이 많이 와 있는 경우에도 헤쳐나갈 수가 있으니까 지금같이 가보도록 하시죠. 아우, 눈부셔. <laughs> 눈이 많이 쌓여있다 보니까 스키장 온 것 같아요. 선글라스를 쓰고 왔어야 되나? 네, 지금 차를 일부러 눈밭에 살짝 빠뜨려 놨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 모드는 노멀 모드예요. 이때 엑셀레이터를 밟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밟아볼까요? 지금 분명 엑셀을 밟고 있는데 알피엠이 잘 안 올라갑니다. 안 올라가고 반짝반짝반짝 트랙션 컨트롤이 들어와요. 지금 악셀을 밟고 있는데도 안 나가. 알피엠이 안 올라가. 알피엠이 잘 안 올라가요. 어쩌다가 한 번씩 올라가고. 보통 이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차가 그냥 미끄러져서 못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차를 버리게 돼요. <laughs> 진짜로 위험한 상황이다, 너무 빙판이다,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눈 좀 쌓여 있는데 못 간다, 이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눈이 갑자기 많이 온 폭설 때도 갈 수 있는 상황인데 차를 버리고 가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참고로 그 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는 내가 안전하게 가야지 하고 차를 놓고 간다는 게 아니라 그냥 적당히 가고 있다가 고립이 되는 경우, 차에 갇혀가지고 몇 시간을 벌벌 떨거나 그런 안타까운 경우에 크게 위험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 기술을 쓰시면 됩니다.
바로 여기 있죠? off라고 써져 있는 거 off. dsc 비활성됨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traction control이라고도 부르고요. 비엠더블유에서는 디에스씨라고 부르는데 현대에서는 브이디씨라고 부르고 도요타에서는 브이에스씨라고 부르고 뭐 아니면 딴 데는 그냥 트랙션 컨트롤 티알씨라고도 하는데, 이거를 꺼야지만 차가 미끄러지는 상황에서도 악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있냐면요, 일상적인 상황에서 차가 미끄러지고 있을 때 미끄러지면 위험하다를 감지해가지고 차체의 구동을 제어하고 그리고 브레이크를 제어해가지고 더 이상 미끄러지지 않게 제어를 해주는 장치예요. 그런데 눈밭이나 뻘밭, 진흙밭 어차피 미끄러지잖아요. 가만히 있다가 악셀만 밟아도 미끄러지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도 얘가 미끄러진다고 인식을 하니까 악셀을 밟아도 앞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미끄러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앞으로 가야 되니까 악셀을 밟으면은 구동력 전달이 뒷바퀴까지 돼야겠죠. 출발할 때 차가 이런 데 빠져 있다고 급하게 악셀을 밟으면 안 돼요. 그러면 눈만 파헤칠 뿐이지 차가 앞으로 안 가거든요. 그냥 부드럽게 traction control을 off하고 부드럽게 악셀을 밟아 나가시면 됩니다. 자, 가볼게요. 아까랑 다르게 알피엠이 좀 올라가죠? 알피엠 올라가는 게 유지가 돼요. 자, 되게 쉽게 빼냈어요. 되게 쉽게 빼냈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컴포트 모드에 놓고 dsc on을 하고 엑셀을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 밟으면은 차가 또 반짝반짝거리면서 악셀을 밟고 있는데, 풀로 밟고 있는데 안 가요. 또 잘. 다시 dsc off off하고 가볼게요. 쓱 밟아서 알피엠이 쭉 유지돼요. 이제는 알피엠 쭉 유지가 되고 그냥 부드럽게 빠져나올 수 있었죠. 이제 이 상태에서 악셀을 그냥 꾸준히 유지하면서 가면 돼요. 꾸준히 유지하면서 가면 되고, 자, 그냥 이렇게 가기만 하면 생각보다 잘 가요. 생각보다 잘 가고, 악셀 항상 일정하게 유지, 확 밟고 확 떼는 거 없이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고, 확 밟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이렇게 오버스티어가 발생해요. 오버스티어가 이런 식으로 오버스티어 발생, 이렇게 오버스티어가 발생합니다. 근데 일반 차가 이렇게 <laughs> 운전하면은 굉장히 위험하겠죠. 그러니까 방금 전에는 예시를 한번 보여드린 거고, 그냥 악셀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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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악셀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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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뒤가 털리지도 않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잘 가줍니다. 안정적으로. 그리고 뭐 그냥 길 가는 거나 오르막길은 사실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런 내리막길 이럴 때 악셀도 부드럽게 밟으라고 했지만 브레이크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냥 가다가 그냥 콱 밟으면은 그냥 쭉 밀려요. 쭉 밀려. 쭉 밀려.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아도 그냥 뭐 십 미터 그냥 쭉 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콱 밟지 마시고 이렇게 내리막길 내려가고 있다가도 그냥 악셀 떼고 단수를 낮추세요. 단수를 낮추면 서서히 줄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브레이크 살짝. 이러면 그냥 딱 내가 원할 때 멈추죠. 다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가다가 그냥 평상시 브레이크 밟듯이 때려 밟으면은 어, 에이비에스 터지면서 계속 밀려가요. 지금 브레이크 밟고 있는데 한참 지나서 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가다가 내가 쓰고 싶으면은 미리미리 단수를 내리세요. 단수를 내려가지고 일 단까지 내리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살짝 밟아 넣는다 하면은 밀리지 않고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거리를 평상시의 거리보다 한 다섯 배 정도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부드럽게 감속을 하셔야지 원할 때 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평상시처럼 그냥 룰루랄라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그냥 어 멈춰야지 하고 밟으면은 이렇게 밟았을 때 에이비에스 터지면서 계속 밀려나간다는 거, 브레이크 밟고 있는데도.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스포츠 드라이빙 주행할 때, 서킷 주행할 때 말하는 게 부드러운 조작을 말하는데, 그 부드러운 조작을 해야 되는 이유가 이 눈길에서는 정말 극명하게 드러난다는 거죠. 이게 그립이 이렇게 없지만 그립이 많은 상황, 그런 노면이 아주 좋은 상황에서도 부드럽게 브레이크를 밟아 나가면은 그냥 콱 밟는 것보다 더 빨리 설 수 있어요. <laughs> 재밌죠? 되게 재밌죠? 네, 어떻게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laughs> 트랙션 컨트롤을 켰을 때랑 껐을 때의 차이, 그리고 눈길, 뻘밭, 모래밭 이렇게 노면에 그립이 없는 상황에서 왜 traction control을 끄고 출발해야 되는지, 그리고 일단 출발을 했다면은 악셀 컨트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브레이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섬세하고 부드럽게 조작해야지 안전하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제가 이렇게 뭐 했다고 이거를 따라 하시지 마시고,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 갑자기 폭설이 내렸다, 아니면은 뭐 어디 뻘밭이다 모래밭에 빠졌다, 그럴 때, 그럴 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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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쟤도 다 하니까 나도 따라하면 되겠지 했다고 무턱대고 따라했다가는 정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그 점 정말 꼭 유의해 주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채널 썬더볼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앞으로 또 더 재밌는 영상들 풀어볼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안녕. 끝.